안녕하세요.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는 외반슬 X자 다리인 분들 중 무릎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렇게 생긴 통증의 원인 중 하나가 중둔근의 약화일 수 있습니다. 중둔근의 근력 약화나 기능 부전은 골반 불균형을 발생시키고 이는 다리 전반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중둔근은 그림과 같이 장골에서 시작해 대퇴골에 붙어 고관절을 외전시키는 가장 큰 근육입니다. 한 발이 들려있는 상황에서 대퇴골을 고정해 골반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중둔근은 두 발로 서 있을 때보다 한 발로 체중을 지지할 때 더 많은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중둔근이 약하면 한 발로 바닥을 지지해야 하는 상황에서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는 무릎의 안정성에도 영향을 미쳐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둔근이 약하게 되면 대퇴근막장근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는데, 이는 고관절의 내회전을 과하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X자 다리가 유발되기도 합니다. 이는 대퇴사두근 근육의 불균형을 유발하고 걷거나 달릴 때 안정성을 떨어뜨리고 무릎에 과한 부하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부정렬은 근육 간 불균형을 만들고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둔근을 강화해 골반과 고관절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무릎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닥에 측면으로 눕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고관절을 60도 구부리고 무릎은 90도 구부려 줍니다. 무릎 사이에 밴드를 걸어주면 더 큰 운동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만약 밴드가 없다면 맨몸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양발을 모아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만 벌려줍니다. 중둔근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며 운동을 진행합니다. 중둔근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면 고관절의 각도를 조정하며 힘이 들어가는 각을 찾습니다. 동작을 20회 3세트 반복합니다. 높이가 있는 물건을 이용해 한 다리를 올려놓습니다. 손을 골반에 두고 손의 높이가 최대한 수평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박스 위에 있는 다리에 힘을 주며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이때도 골반이 수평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바닥에 있는 다리로 차 올리는 게 아니라 박스 위에 있는 다리에 힘을 줘 동작을 수행합니다. 동작을 한쪽당 15회 3세트 진행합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들어줍니다. 반동을 최대한 이용하지 않고 그대로 일어납니다. 손을 골반에 올려 수평이 유지되는 것을 확인하면 좋습니다. 다시 앉을 때도 최대한 힘을 주며 천천히 앉아주면 좋습니다. 만약 동작 중 통증이 발생한다면 이 동작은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작을 한쪽당 10회 3세트 반복합니다. 지금까지 무릎 통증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알아봤습니다. 운동을 통해 무릎 통증이 줄어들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통증 없는 하루 되세요.